예, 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 프로스펙스 어글리 슈즈 치면 나오거든요. 키높이 신발. 군화야 완전. 이거는 군화. 예? 발목 군화. 여기 보면 이 세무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런 데는 이제 이렇게 가죽 느낌 나고, 그쵸? 뭐 뒤에는 뭐 이렇게 좀 적당히 얼버무려 놨고, 여기 이 부분이 되게 간지가 나요. 이거 보면은 강아지 발바닥 만지는 기분? 강아지 발가락 만지는 기분이에요. 되게 느낌이 되게 좋아요. 이 안에 볼까요? 안에는 뭐 이렇게 돼 있는데, 근데 이거는 초겨울에 신으셔야지 가을엔 노답이에요. 초겨울에 신으시고 한겨울에는 좀 불편할 것 같고, 일단 착용감은 모르겠어요. 편리한지 모르겠는데 일단 발바닥이 안 아파. 발바닥이 안 아프고 땡크야 땡크. 그냥 키높이 신발. 그리고 어글리 슈즈. 한번 긁히면 이렇게 돼버려요. 이러다가 한번 긁히면 이렇게 돼버려요. 찍혀버려 그냥. 뭐 플라스틱이야 플라스틱. 돌덩어리. 꽤 오래 신어요. 한번 신었다면 꽤 오래 신을 것 같아. 여름에는 비추고요. 일단 초겨울에 신기 바랍니다. 가을도 좀, 너무 좀, 그래 좀. 신는다면은 나는 뭐 이거 베이지하고 블랙이랑 얘가 있는데, 이 색깔이 꽤나 빈티지스러웠거든. 근데 아니야. 신고 보니까 아, 이것도 그냥 저거야 그냥. 베이지가 나. 베이지나 신어. 베이지가 나. 강추의 베이지. 베이지가 강추입니다. 강추. 베이지가 강추야. 회색인데, 아유, 블랙 회색도 노답이고, 보일 때는 이게 제일 멋있어 보였거든. 블랙은 좀 별로고. 근데 이 베이지가 신고 보니까 베이지가 낫더라고. 내가 이 아낙네를 사줬는데, 예, 아낙네가 신고 보니까 베이지가 간지고, 블랙은 좀 작아 보이고, 블랙은 뭐 항상 흔한 건데 이거 어글리는 역시 회색이 짱이네.
야, 너 뭐 하는 거야, 그거. 야, 추워진다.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신발 하나 샀냐?
전에 산 건데 이제 초겨울 다가오니까 이제 신는 거예요.
응. 좋은 거라고 너 자랑하는 거야, 지금?
아니요, 가성비가 뛰어나니까. 키높이에다가 또 튼튼하고 또 땡크니까 땡크.
원부 커피 먹으러 와, 안 와?
안 와요.
또 안 와?
네.
또 왔었잖아.
오든지 말든지.